누가복음 십 장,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자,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칠십 인 기뻐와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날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놀라운 증거 넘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것이 시작이란 단어예요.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이 말이에요. 성경의 말씀 보면 이 땅의 최초의 출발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쉽게 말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이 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자, 인생의 출발은 뭡니까? 우리 인생이 어떻게 출발하냐 이 말이에요. 간단하면 여러분 출생이 바로 인생의 출발이에요. 낳지 않고는 우리가 출발할 수 없잖아요. 내가 언제 태어났냐 이 말이에요. 그게 이제 내 인생의 역사 시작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여러분이 가장 우리가 행복한 인생의 출발이 뭐냐는 거예요. 행복한 인생. 언제부터 출발하는 것이 과연 행복한 인생이냐. 인생의 출발이 내 출생할 때부터 인생이 출발한다면 행복한 인생은 바로 여기부터 출발이 되어야죠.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참난 행복을 우리가 찾기, 찾게 되어야죠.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 만난 자 만나지 않은 자는 어마어마하게 달라요. 내 인생이 아유 뭐 잘 되는 것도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인정하고 계세요. 아멘. 그 우리 자신이 먼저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내가 그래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과소평가할 이유가 없잖아요. 문제는 세상적인 기준을 봐가면 내가 성공했다 못했다 그걸 여러분 보니까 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아무런 그건 조건이 안 돼요. 하루아침이거든. 있는 자도 무너지려면 하루아침 무너지고, 없는 자도 하나님 허락하시면 하루아침 부자가 돼요. 할렐루야. 그 문제는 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안 믿는 거예요. 자, 오늘 제자라는 단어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말씀 이십 절 말씀은 예수님이 칠십 명의 제자를 불러 세우셨어요. 예수님이 칠십 명의 제자를 쭉 이제 파송을 하죠. 이들이 현장에 나갔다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보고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가장 먼저 볼 것이 도대체 주님은 뭐 때문에 제자들을 파송하냐면 파송의 이유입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 근거로 한번 제자들 파송을 쭉 보세요. 이 땅의 문제는 간단하거든요. 바로 이 문제거든요. 문제 출발입니다. 어디서부터 출발했어요? 창세기 삼 장부터 문제 출발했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문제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인간이 문제가 시작이 되어지고 이 문제가 그대로 어디를 끌고 갑니까 지금? 이게 창세기 육 장으로 끌고 가요. 네피림이라는 단어는 나팔이라는 동사에서 떨어져, 위에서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누가 떨어졌습니까? 아침에서는 계명성이 떨어진 게 이게 누구예요? 루시퍼입니다. 사람을 뭘로 가? 영적인 부분을 죽여버리고 육신으로 계속 쫓아가지고 따라가 사람은. 이 지구상에 말이죠. 육신이 좋아하는 것을 안 하는 사람 없어요. 밥은 왜 먹어요? 몸이 들어오니까 밥 먹는 거예요. 왜 놀러 다녀요? 왜 눈이 즐거우니까 자꾸 놀러 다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잡혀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사단의 존재가 사람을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쾌락, 향락, 타락으로 계속 끌고 가잖아요. 그 다음에 가는 것이 창세기 십일 장 사건이 육신을 끌고 가다 마지막에 가는 것이 교만입니다.
야고보 일 장 십오 절에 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랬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 그랬거든. 왜 넘어짐이 앞잡이고 뭐 때문에 패망의 선봉이냐 말이에요. 왜? 결국은 사단이 교만 때문에 하나님께 대적하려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쫓김 받는 거예요. 그 이제 사단이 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영적인 부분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영적인 부분에. 그 사람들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사탄의 완전 종노릇 하거든요. 이게 육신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가장 싫은 교만이, 교만이거든요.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 잘난 척하는 거거든. 희한하게 빠져들어가요. 문제 출발이. 자, 이것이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게 이게 세상의 문제란 말이죠. 그러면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참 더 뭐하고 연결되냐? 종교하고 다 연결이 되어져요. 저 부분이 다. 영이 죽어버리니까 문제는 뭐냐? 뭔가 섬겨야 돼요. 자, 여러분 인간하고 동물하고 뭐가 다른지 아세요? 인간은 영이 있고 짐승은 영이 없다는 거예요. 원숭이가 아무리 사람 흉내 잘 내도 원숭이는 영이 없어요. 그래서 이 땅에 사람 외에 예배를 드리는 존재가 없어요. 인간이 빠져도 그게 사도행전 십삼 년 사건이라니까요. 종교인 한 명이 정치인을 모두가 휘둘리면서 어디까지 갑니까 지금? 나라 전체를 모두가 다 영향을 입혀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이죠. 요거는 일 절만 십일 절 말씀이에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 여기? 성경에 말합니다. 귀신 들려가지고 여자가 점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빌립보 사람이 전부 다 이 여자가 용하다고 똑똑하다고 이 여자가 잘 맞춘다고 전부 다 오는 거예요. 공교롭게 실이 이 사람 뒤에는 누구야? 여자를 또 이용을 해서 돈벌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주인들이 있다. 주인들이 있다. 굿도 하고 점도 치고 부적도 써주고 별짓 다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것이 그대로 넘어, 그 넘어가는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지금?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만 이십 절입니다. 에베소 사건이죠. 여기 누가 나와요? 마술사 나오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온 집안에, 온 에베소 전역에 말이죠. 마술을 가지고 사람 갖다 홀기고 있어요. 이 이후에 사건이 나옵니다. 쭉 마지막까지. 그 누가 나와요? 그 데메드리는 우상을 만들어 파는 존재가 나와요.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 존재가 전체 모든 사람을 전부 다 지금 머리 좀 끌고 가냐. 다 우상으로 다 끌고 가는 거예요. 이게 세상 문제예요. 다 종교하고 연결돼요. 종교는 반드시 악한 영의 세력이 사람의 영혼을 잡고 있어가지고요. 왜? 영적인 죽임 뭔가 인간을 섬겨야 돼요. 그래서 뭔가 인간을 섬기지 않으면 불안해요. 여러분, 개가 돌멩이한테 가서 막 비는 거 봤습니까? 원숭이가 가서 예배 드리는 거 봤어요? 물 떠놓고. 없다니까. 사람밖에 없다니까. 뭔가 인간은요 불안해요. 믿질 않으면. 그러니까 뭔가 섬겨야 돼요. 하나님 모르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알지 못하니까 돌멩이 보고 절하고 나무 보고 절하고 달 보고 절하고. 그 전에 우리 할머니도 그랬거든요. 옛날에 정한수라고 있어요. 저 장독대 뒤에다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냐 가서 샘에 가서 물을 딱 떠가지고 아무도 먹기, 먹지 않을 때 그거 갖다 놓고 딱 그거 비는 거예요. 누구 잘 되라고? 후손들 잘 되라고. 잘 되는 게 없어요. 우리 아버지가 다 망하는데 완전히. 어느 정도 망했냐? 재산도 하나도 안 물어주고 나한테 빚만 물어주고 갔어요. 그때 우리 할머니 때는 돈이 많았어요. 꽤 괜찮게 살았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도 다 망쳤어 완전히. 열심히 했거든. 이게 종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의 문제는 이제 종교가 다 망치고 있어요 지금. 정신병자 왜 옵니까 지금? 열심히 도를 닦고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이제 후손들 보면 전부 다, 다 눈이 맛이 갔어 완전히. 한국보다 다섯 배 정도 심각한 나라가 일본입니다. 전철 타면요 사람 눈들이 정상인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희한해. 이래 보면은 다른 사람 몰라요. 우리 몸은 알잖아요. 기도하면서 이래 보면 사람이 정상인 사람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 근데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눈을 제대로 맞춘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막 뭔가 불안해. 그러니까 팔백만 귀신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 문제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서 이게 지금 어느 문제까지, 개인 문제까지거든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말씀. 이 꼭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여기 네 종류의 이름이 딱 나와요. 옛 뱀, 큰 용, 마귀, 사탄. 이렇게 딱 네 가지 이름이 나와요. 뱀은 뭐예요, 이게? 창세기 삼 장에 나왔던 존재, 이게. 뱀은. 용은 뭐예요? 불신자가 최고로 섬기는 게 용이거든, 지금. 그렇게 하여튼 불신자는 용하면 좋아해요. 용이 뭔지도 몰라, 지금. 마귀는 거짓말의 아비라 그러죠. 거짓말의 아비. 사탄은 누구? 혁명자, 대적자 이 뜻입니다. 다 같은 존재, 이게. 그래놓고 요 밑에다가 뭐예요? 그의 사자들 이렇게 나와요. 여기 악령의 세력들이 여기. 쉽게 말해서 마귀란 존재는 네 가지 이름으로 다 명명이 돼요. 뱀, 용, 마귀, 사단 같은 존재입니다. 역사하는 게 모두가 달라요. 첫사람 아담을 실패했던 뱀. 모든 불신자에게 뭡니까? 가가지고 제일 위에서 경배 받는 바로 용. 사람 사람마다 뭐 모두가 보게 되면 전부 다 거짓말 시켜 만드는 거예요. 마귀. 하나님의 대적자, 사단. 이 존재가 말이죠. 얼마나 거짓말 자식이 보세요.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사역하기 전에 금식하셨잖아요. 예수님 찾아왔잖아요. 이 존재가. 돌매가지고 떡 만들어 먹으라고. 성에서 떼내리라고 만들고. 그 다음에 천하만국 다 보여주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나한테 경배하라. 이 뭐요? 그게 우상숭배거든. 그게. 잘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그게. 자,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여러분이 일하면 그러잖아요. 참아야지. 에이, 이번까지 참는다. 또 한 번 하면 죽인다. 이 말한단 말이에요. 왜? 항상 우리는 삼, 세 번이라는 말을 늘 해요. 마귀가 세 번 예수님을 시험을 하잖아요. 그게 마지막 시험이 무슨 시험이에요? 그게? 경배 대상에 바꾸라 이 말이에요. 나한테 절해봐라. 그러면 모두가 아니, 다 예수님 건데 지금 어떻게 지킬 거예요. 이렇게 거짓말 하시고 이게 마귀라는 존재가.
<clears throat> 이게 개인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결국은 복음이 아니면 안 돼요. 할렐루야. 결국은 복음이 안 돼요. 세상에 그 어떤 짓을 해도 이 문제 해결 안 되는 거예요. 복음이 아니면. 그럼 뭐 얘기를 합니다. 가가지고서 뭐 더블유씨 얘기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다고 얘기하고 아니요. 다른 종교하고 기독교하고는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절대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지 어떻게 하나님하고 다른 뭐, 뭐 바알신하고 아세라 목상 어떻게 하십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지금요. 영이 사람이 죽어보니까 사람이 거기서 모두가 다 해가 다 가버린 거예요 지금. 잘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복음이 아니면 절대 해결 안 되는 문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제자를 파송하셨어요. 칠십 명의 제자를. 누가복음 십 장의 말씀 오게 되면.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확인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본 말씀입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라 했어요. 자, 누가 나와요 여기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나와요. 뭐가 나와요? 악한 영의 세계 항복하더라 이 말이에요. 꺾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항복하더이다. 이 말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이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이름이, 할렐루야. 모든 문이 열리는 이름이고 악한 영에서 꺾이는 이름이고, 할렐루야. 문제가 해결된 그 이름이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뭐라 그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죽은 게 아닙니다. 떨어졌다는 얘기요. 그 권세가 무너졌다 이 말이거든 지금. 사탄이 죽은 게 아니요. 헷갈리면 안 돼요. 떨어졌다 이 말은 죽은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추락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사탄의 존재가. 그 어떤 것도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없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만 사단이 벌벌 떨어. 할렐루야. 사도행전 삼 장 사건이요. 그게. 아셨잖아요. 사도행전 삼 장에 미문의 앉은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나와요. 늘 그 앉은뱅이를 미어다 놓고, 그렇죠? 저녁 때 되면 미어다가 다시 집에 갖다 놓고 육신적인 봉사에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데 앉은뱅이가 나이가 사십 세가 됐는데 아직도 그 사람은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 정도 아닙니다. 바로 그 사람에게 몸이 가가지고서 지나가면서 아이고 불쌍하다 안 됐다 돈도 주기도 하고 밥도 먹이도 주고 하고 말이에요.
그래도 그 앉은뱅이 지금 육신적인 불구는 계속적 불구요. 베드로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앉은뱅이 만나잖아요. 뭔 얘기했습니까? 내게 있는 건 네게 준다. 그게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 걸어라. 할렐루야. 일어났잖아요. 누가 시키지도 않은데 앉은뱅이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누구예요? 어디? 성전에 뛰어들어간 거예요. 가서 뭐 했습니까? 시킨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너무 기뻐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 할렐루야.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뭐 하겠다고 되는 것이 아니거든. 우리가 정말 복음에 들어가면요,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전혀 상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진다 이 말이에요. 복음에 들어가니까 그렇습니다. 악한 영의 세계 못 꺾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름이 선포되니까. 자, 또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셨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했습니다. 자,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그게 저와 여러분이 뭐냐? 이 정체성이에요, 지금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정체성. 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세를 줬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입니다, 이게. 그리고 영적인 권세란 말이에요. 이 권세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자마자 영적인 권세가 주었는데 흑암의 권세, 어둠의 세력, 사단의 권세가 꺾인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보다도 중요한 것을 꼭, 그게 바로 세 번째요. 이십 절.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할렐루야. 우리 신분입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의 자녀는 누굽니까 지금요? 세 번째 우리는 천국 백성이라 이 말이에요. 천국 백성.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하늘나라 호적에 다 기록이 됐어요. 할렐루야. 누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신분이 바뀌고 그 신분이 바뀌는 동시에 영적인 권세가 우리가 주어졌는데 그 권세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엄청난 영적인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절대 불변하지 않는 진리. 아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저와 여러분이 그냥 제자가 아니에요. 어떤 제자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 부르실 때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엄청난 하나님 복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 우리가 뭐 할 것이냐 말이죠.
제자라면 우리 할 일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해야만이 주님이 기뻐할 거예요. 내 생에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일이 바로 뭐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선물. 많은 선물 가운데 가장 복된 선물을 줬다면 그 선물이 복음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는 어마어마한 생명의 복음. 할렐루야. 자, 두 번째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복음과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한 축복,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늘의 것을 내 마음대로 우리가 움직이고 말이죠. 땅 안의 걸 내 마음대로 우리가 어? 움직입니까? 그게 바로 기도의 능력이거든. 할렐루야. 세상에 멸망당하잖아요. 사람이 죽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제자를 갖다 보내셨어요. 이것을 우리에게 주님이 선물로 주신 그게 바로 전도예요. 공짜로 다 줬어요. 이 축복을 누리라고. 전혀 하나님이 내게 돈 한 푼 받지 아니하시고 복음 주시고 기도의 응답의 비밀 하나님께서 우리 주셨고 세상 사람을 살리는 전도의 축복을 깨우치게 만든 거예요. 아멘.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의 포인트입니다. 어디다 포인트 맞을 것이냐 말이죠. 모든 사람 다 마찬가지요. 사람을 세우는데 뭘 세웁니까? 그게 복음이거든 지금요. 복음 주는 거지 복음화를 만들어놔야 돼. 복음 하나 때문에 행복한 인생에 복음 하나 때문에 모두 끝났단 말이지. 할렐루야. 인생 만들어놔. 그 다음에 복음 때문에 정말 행복한 인생. 그게 바로 제자화입니다. 제자화예요. 복음 하나로 행복한 인생. 자, 세 번째. 그렇다면 정말 이 사람의 복음이 확실히 맞다면, 그렇죠. 그리스도가 제자 맞다면, 그리스도 제자가 맞다면 뭐예요? 자기 혼자도 살아남을 수 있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성도들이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수요일날 오시고 금요일날 오시고 얼마나 적어요. 어떤 분들은 한 번밖에 안 와. 주일날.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오전 예배만 드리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 아주 훌륭한 분들이요. 이런 사람이 살기 위해서 뭐예요? 그런 사람이 그렇습니다. 모두 끊임없이 거기서 뭐냐? 승리할 비밀. 그게 바로 개인화입니다.
어떤 비밀입니까? 지금 이 비밀이거든 지금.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에 대한 이 정체성만 놓치지 않는, 어디 가도 이 사람은 성공자예요. 할렐루야. 어디 가도. 저 만들어줘야 돼요. 안 잊어버리면 돼요. 놓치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바라면 다른 것 없어요. 복음 심고. 그렇죠? 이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딱 된 거예요. 다른 사람 도움 없이도 말씀만 잡고서 이 사람이 응답받고 그 속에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한 뭡니까? 자기 개인이 살 수 있는 사람 만들면 돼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세 번째 할 것이 집중을 해야 돼. 그렇다면 뭘 할 것이냐? 뭘 집중해야 할 것이냐? 첫 번째 집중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사람, 그렇습니다. 생명 살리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집중해야 돼요. 할렐루야. 사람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지금 뭐가 문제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요. 생명 살냐 무엇이냐 그게 문제거든 지금. 두 번째 문제가 뭐냐 이 말이에요. 생명이 살아난 사람은 그 생명이 끊임없이 속에서부터 막 용숨 쳐야 돼. 근데 아직도 우리 체질은 무슨 체질이요? 창세기 삼 장 체질이다. 돌아갈 내 고향 창세기 삼 장 다시 옛날로 돌아가. 문제만 터지면 창세기 삼 장이 나와. 그게 문화입니다. 섬겼던 우상의 문화, 종교의 문화, 이것이 완전히 뿌리 내려버렸잖아요. 바꿔줘야 돼. 어떤 문화로? 복음 하나 때문에 행복한, 그렇습니다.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행복한 인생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아멘? 그게 제자예요. 자, 마지막 볼 것이 뭡니까? 이렇다면 이것을 가지고 지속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 지속을 하게. 끊임없이 이가 생명수 하나님을 찬양하고 끊임없이 이가 잘못된 문화를 계속 자기 갱신하는 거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누림입니다. 누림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말씀 마칩니다. 정말 제자가 뭐냐 이 말이에요. 예? 훈련 많이 받은 사람이 제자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복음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제자예요. 아멘. 파도가 몰아쳐도 유능한 선장은요, 도망가니 뱃머리를 딱 파도 쪽에 딱 하대. 파도와 정면으로 돌파해 나가요. 뱃머리를 트는 순간 파도에 삼켜져 버려요. 원체 큰 배는 괜찮겠지요. 타이타닉 호 같은 것도 무너졌어요.
이 말이 뭔고 하니 문제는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인간이 강해도 문제 앞에 넘어지는 수가 있어요. 무너지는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복음 제대로 잡으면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어요. 할렐루야. 제자입니다. 이 땅의 시작은 하나님이 하셨어요. 내가 태어나면서 내 인생의 출발은 되어지고, 그러나 참다운 인생은 내가 하나님 만나면서 내 인생이 시작이 되어져요. 아직도 세상의 사람은 인생 문제 때문에 지금도 모든 사람이 다 죽어가. 이들 살리는 비결은 주님이 다른 것도 없어요. 내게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그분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그렇습니다. 세상을 보면 세상을 건지라고 하나님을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저희는 마지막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이 말이에요. 주님이 내게 다 주셨다면 내가 어디다 포인트를 맞추고 내가 정말 어디다 내가 집중할 것이냐 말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입니다. 예배만 성공하면 인생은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많은 사람이 신앙인들이 왜 헤매냐? 예배가 성공되지 못했기 때문에 헤매요. 말씀 속에 여러분이 은혜를 받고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발견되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그대로 적용을 시켜가지고 그 말씀이 성취되기 시작한다면 나는 절대 흔들리지가 않아요. 아멘. 자, 날마다 승리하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